나사 머리만 들어가게 이렇게. 네. 네. 그래서 20mm, 40mm 박아도 괜찮은데.
가라앉을 정도로요?
진짜 많이 들고 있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박수.
새로운 목공 기술을 아주 심화 교육처럼 이렇게 아주 즐겁게 재미나게 이렇게 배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좀 뜻깊은 이런 기술을 많이 보급을 이렇게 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목공 같은 걸 잘 모르는데 모든 공구 활용법도 배웠고 작은 기술 배웠으니까 앞으로 더 심화교육 받아서 조치 이제 활동하는데 활동가로서 활동하고 싶습니다.
목공 재료나 공구 사용법 습득을 하고 우리 생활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것을 잘 배운 것 같습니다. 근데 시간이 좀 짧아가지고 좀 아쉬움이 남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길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일들을 배우고 공부하면서 많이 즐거웠습니다. 무사히 마칠 수 있게 되어 대단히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게 돼서 좀 즐거웠고요. 다음부터 좀 여정이 길어지면 여러 가지 내용들을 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시간 형편상 최소한의 시간에 최대한의 많은 걸 가르쳐 드리려고 했는데 그게 잘 반영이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간 함께 해주셔서 고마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6주간 도시재생사업단하고 같이 했던 부분이 상당히 머릿속에 많이 남습니다. 특히 현장에 나와서 홍산 그 지역에 가드닝 설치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감회가 깊었고 홍산의 어떤 부분도 집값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관계자 여러분께서 많이 신경을 쓰셔서 지역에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을 골고루 챙겨서 도시재생사업단이 앞으로 가고자 하는 방향대로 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가드닝 반도 그렇고 원예 반도 그렇고 너무 재밌고 즐겁게 잘 배웠던 것 같아요. 다음 기회 또 있으면은 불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가드닝 반에서 좋은 거 많이 배웠습니다. 우리 부여군이 발전할 수 있도록 우리 가드닝 반을 심화반을 만들어서 여러 가지 정보를 배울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애써주신 강사님들과 주최 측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도시재생대학 주민기술학교 우리 가드닝반에 참여해 주신 부여 국민 여러분, 너무나 열심히 노력해 주시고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부여군 화이팅! 정원으로 아름다워지는 부여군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